안녕하십니까, 김성수입니다.
중고차대디 전재환입니다. 자, 오늘 아주 강력한 모델, 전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K7인데 K7이 놀랍게도 1000만원 미만으로 떨어졌습니다.
근데 그냥 K7도 아니에요, 지금.
예, 노블레스, 거기에다가도 파선까지 달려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인데 1000만원도 안 하는 차 금액부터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830만원.
830에 스펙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스펙은 2012년 형식의 키로수는 13만 키로, 3.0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네. 그렇죠.
사고가 완전 무사고입니다.
완전 무사고. 지금 3.0 GDI 엔진이 올라가 있고 풀 옵션이에요.
네.
더 이상 실내 설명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 옵션에다가 지금 1인 신조에다가 내 차 피해 30만원, 30만원까지는 뭐 인정해줄 수 있는 완전 무사고라고 볼 수 있는 접촉 정도라고 볼 수 있죠, 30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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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거는 성능상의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일체 찍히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만큼 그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엄청 잘하셨던 거죠.
그렇죠. 1인 신조답게 관리를 꾸준히 해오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보니까 뭐 타이어 tread서부터 이제 많이 남아 있으니까 이제 간단하게 저희가 차량 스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K7 그냥 모델 이제 구형 모델이죠. 더 뉴 프레스티지 모델인데 K7의 이제 두 번째 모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데이라이트에 HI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보시는 것과 같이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있으니까 한층 더 고급짐의 개방감까지 좀 줄 수 있는 그런 차를 오늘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또한 타이어 tread 포함 거의 새 거와 다름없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안 바꾸셔도 될 정도의 타이어, 네, 여름에도 사용 가능하고 겨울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특기이자 장기인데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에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솔직히 되게 유용하게 잘 쓰입니다.
그렇죠. 사실 연식이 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이 뭐 전방 카메라라든지 모젠팩이라든지 뭐 통풍 시트 뭐 이런 것들 옵션은 진짜 이때 당시에 완전 추가, 추가, 추가에 다 넣으신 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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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풀옵션 옵션인데 이제 이게 이제 830만 원이 되는.
이 차량. 그렇죠. 이쪽에 보시면 카메라가 예쁘게 달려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 키가 당연하게 들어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차가 풀옵션이니까 당연히 스마트 키가 이제 들어가겠죠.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대류등 자체가 뭐 구형티는 사실 조금 나기는 합니다. 구형티는 나기는 하지만 그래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차이고, 이 차가 신차가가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옵션까지 다 4천만 원이 그때 당시에 넘었을 거라고 좀 예상을 하는데요. 다들 궁금해하시는 트렁크가 얘가 또 장점입니다. 네, 트렁크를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넓은 트렁크를 자랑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골프백이 한 2개, 3개가 들어가고 여행백 큰 거 2개, 작은 거 2개까지. 그리고 디럭스 결혼하신 분들, 이제 아이가 있으신 분들, 디럭스 유모차, 장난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감성 그 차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중고차 여러분들이 저희 중고차 채널을 보고 계시지만 꿀팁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이 관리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아보시려면 일단은 타이어를 보시는데 타이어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네.
누가 봐도 좋은 상태인데 이 메이커와 제품이 네 짝 동일한가?
아, 중요한 거죠.
그렇죠. 이렇게 새 걸로 장착을 하게 되면 네 짝을 동일하게 장착을 하십니다.
네.
근데 조금 내 차지만 돈 아끼려고 싼 거 싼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제 중고 타이어로 넘어가시게 되시면
네. 중고. 네. 그러면은 한쪽은 넥산이, 뭐 한쪽은 넥센, 한쪽은 뭐 한국 타이어, 하나는 뭐 이런 타이어 마냥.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그런 게 꿀팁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국 타이어 벤투스 S1 노블, 이게 저소음 고속, 예, 고속에도 저소음이고 굉장히 저소음을 내주는 타이어로 네 짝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비싸고 좋은 거 꼈다라고.
비싼 거 꼈습니다.
<laughs> 네.
S1 노블.
네. 그리고 이제 안쪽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누구나 아시는 전동 시트인데 이 버튼 같은 경우는 허벅지 쪽을 쭉 눌려주는 이렇게 허벅지가 올라오는 전동이고, 뭐 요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뭐 등받이고 하시는데 요 앞쪽을 보시게 되시면, 야, 이 연식의 K7의 안마 시트라니. 이렇게 안마 시트가 모드 1, 모드 2, 스탑 이런 버튼이 있어서 안마를 즐기면서 가실 수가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요추 받침대가 7 시리즈 마냥 앞뒤, 위, 아래까지도 요추를 조절을 하실 수 있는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풀옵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실내를 타기 전에 일단 저희가 고급차의 풀 옵션의 기본 사양 JBL 스피커가 들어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현대 기아에서 JBL 스피커면은 최고 사양의 스피커를 제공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메모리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버튼이 이제 첫 번째가 에코 드라이브, 그리고 두 번째가 surround view 버튼이고, 뒤에는 슬라이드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LDWS 이거 같은 경우는 차선 이탈 방지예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이 차량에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요거는 안전장치니까 절대 건들지 마시고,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 있고, 뭐 또 모젠팩, 요즘에 블루링크라고 불리는 그 서비스가 예전에는 모젠팩이라고 불렸었습니다. 그래서 내 차 위치나 서비스 가입을 하게 되면 블루링크와 비슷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었어요. 그리고 당연히 스타트 버튼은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습니다. 시동소리 아주 경쾌하고 미세누유 하나 없는 차량답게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천장도 원래 수입차나 국산차나 검은색이 들어가게 되면 약간 사양이 높은 등급에만 들어가는데 스웨이드 검정이 들어가 있고 에어백 또한 A, B, C pillar 다 풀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통풍 시트 열선, 그리고 핸들 열선, 거기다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에다가 오토 홀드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고, 지금 공기청정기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조기를 사용하시게 되시면 공기청정기 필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교체를 한번 오시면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죠. 이 정도면 통풍의 파선이면 풀옵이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저희가 타고 내리는 가죽 시트 상태도 당연히 세월의 흔적은 있습니다. 근데 해짐이나 완전 까짐 그런 건 없고요. 네 짝 다 상태가 굉장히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뒷좌석을 한번, K7은 뒷자리가 넓기 때문에 뒷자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이게 화면이 좀 검게 나올 수 있어서 좀 이렇게 좀 열어놓고 좀 찍겠습니다. 일단 뒷자리 상태는 제가 깔창 끼고 183이에요. 깔창 끼고 183인데 아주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고 아주 편안한 뒷자리를 선보이고 있고요. 뒷자리 또한 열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조작이 가능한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뭐 예전에 이제 에쿠스나 이제 뭐 S클래스에서 뒤에서 야 김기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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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이런 식으로다가 할 수 있는 거를 자기가 뒤에서도 오디오나 라디오 등등 노래든 이렇게 이제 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아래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요 차의 장점은 사고가 없다는 점, 1인 신조인 점, 그리고 완전 무사고의 누유가 없다는 점이고요. 뒷자리 또한 거의 사용감이 없이 아주 깨끗하게 전 차주분께서 타신 것 같습니다.
운전석에 이제 ECM 룸미러를 포함한 하이패스 기능이 있는 룸미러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꽂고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K7 저희가 차량 리뷰를 이제 마치겠는데요. 간략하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나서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차량 연식은 2012년 형식의 키로수는 13만 키로, 사고는 완전 무사고, 누유 하나도 없습니다.
3만
가장 중요한 이제 금액인데요. 금액은 830만 원.
830.
네, 830만 원에 저희가 전국 최저가 도전 또한 옵션이 풍부한 차를 한번 저렴한 금액에 세단을 한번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네.
저희가 이렇게 영상 찍는 차량들은 정말 저희가 영상에서 이렇게 말하는 차들은 믿고 바로 구매를 하셔도 됩니다. 그 정도로 금액, 상태, 옵션 뭐 나무랄 거 없이 무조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1,000만원 미만의 중형 세단 가족차를 찾고 계시다면 그냥 고민 없이 구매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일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저희 중고차 열심히 하겠고요. 앞으로도 좋은 매물과 좋은 자동차로 우리 고객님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차만 선보이는 그런 딜러가 되겠습니다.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차 보시면 그냥 감동의 눈물을 흘리실 정도로 차량 상태가 진짜 좋습니다.
<laughs> 오면 세차도 한번 해드릴게요.
예.
<laughs>